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에 정부는 제삼 차 기초생활보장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전체적인 방향을 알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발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 발표 내용에서 집중해야 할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중위소득의 삼십오 퍼센트까지, 주거급여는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까지 상향한다는 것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정책 방향과 개선 과제 등 자세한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요즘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식당에서 밥을 시킬 때면 물가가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우시죠? 티비를 틀면 자주 들려오는 높은 물가 상승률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는 피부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물가가 올라감에 따라 많은 분들이 생활의 어려움을 느끼실 텐데요. 이번에 발표한 제삼 차 기초생활보장종합계획에는 이러한 고물가, 고금리의 시대적 상황이 반영된 듯합니다. 정부가 빈곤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생계, 주거급여 수급자를 늘린다고 합니다. 생계급여 선정 기준을 중위소득의 삼십오 퍼센트까지 상향해 기초생활보장 수준을 높인다는 계획인데요. 이에 따라 생계급여 수급자는 이천이십삼 년 백오십구만 삼천 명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백팔십만 칠천 명으로 약 이십일만 명이 추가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의료급여 부양 의무자 기준도 단계적으로 완화해 의료급여 수급자는 오만 명, 주거급여 수급자는 이십만 명 많아진다고 하네요. 또한 자동차 재산 기준을 대폭 완화해 수급에서 탈락하는 경우를 줄이고 청년층 근로, 사업소득 추가 공제 대상은 이십사 세 이하에서 삼십 세 미만까지로 넓혀 저소득 청년의 빈곤 완화를 적극 지원한다고 합니다. 생계급여 대상자 확대는 이천십칠 년 이후 칠 년 만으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생계급여 선정 기준을 중위소득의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로 확대합니다. 향후에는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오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상향해 더 많은 수급자에게 생계급여를 지원할 방침이라고 하네요. 의료급여는 입원 필요도가 낮은 수급자가 집에서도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재가의료급여 사업을 전국 이백이십팔 개 시, 군, 구로 확대하고 지원 단계를 세분화해 더 많은 사람이 지원받도록 했습니다. 주거급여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칠 퍼센트에서 사십팔 퍼센트로 상향하고 향후 단계적으로 기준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까지 상향한다고 합니다. 생계급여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부양 의무자 기준 개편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예외 규정 기준을 완화해 사각지대를 줄일 전망이라고 하네요. 특히 가족 구성원이 여섯 명 이상이거나 세 자녀 이상을 둔 가정은 천육백 씨씨 미만 승용 자동차에만 적용하던 일반 재산 환산율 사 점 일칠 퍼센트를 이천오백 씨씨 미만 자동차까지 확대합니다. 생업용 자동차 기준도 완화해 재산가액 산정에서 제외한다고 하고요. 기준은 승용차 천육백 씨씨 미만에서 이천 씨씨 미만으로 늘립니다. 긴급한 지원이 필요한 위기 가구의 생활 안정을 위한 생계지원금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백팔십삼만 삼천오백 원으로 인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교육활동 지원비는 최저교육비의 백 퍼센트 수준으로 인상한다고 하는데요. 기초생활수급 청년의 취업과 창업을 위한 탈수급 지원책으로 근로, 사업소득 추가 공제 대상 연령 기준을 현행 이십사 세 이하에서 삼십 세 미만 청년으로 완화한다고 하네요. 청년층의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해 청년 내일저축 가입 유지 조건을 완화하고 수급자가 삼 년 가입 기간 이내에 조기 탈수급할 경우 잔여 기간에 대해 정부 지원금을 일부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올해보다 사만 명 늘어난 십오만 명이 자산 형성 지원 혜택을 볼 것으로 전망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작년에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방향을 알 수 있는 제삼 차 기초생활보장종합계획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부분에서 완화되고 있어 국민들의 어려운 삶이 많이 반영된 듯 합니다. 계속해서 발표되는 내용이 있다면 발빠르게 소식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